안녕하세요. 어제 마닐라는 체감온도가 삼십칠 도까지 올랐다고 하는데요. 무더위에 늘 건강 유의하시길 바라며 필리핀 카톡매일 뉴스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호주 연방 경찰의 제보를 통해 필리핀 경찰은 따깃과 누에바비즈카야에서 성폭행을 당할 뻔한 아동 열여섯 명을 구출했습니다. 호주 연방 경찰은 지난 일월 필리핀에서 시드니로 들어온 호주인을 검거했는데 그의 폰에는 아동 성폭행 도구 사진들이 가득했고 필리핀에서 그 아이들을 성폭행할 수 있다면 돈을 지불하겠다고 제안하는 메시지들이 발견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호주 연방 경찰은 필리핀 경찰청에 이를 통보했는데 이는 이천십구 년 필리핀 경찰, 영국과 호주 경찰이 맺은 협약에 따른 것입니다. 지난주 필리핀 경찰은 제보를 기초하여 따깃과 누에바 비즈카야에서 작전을 벌여 열여섯 명을 구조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관광부가 직원들에게 칠백이십팔만 페소의 현금 인센티브를 지급했는데 이에 대한 근거가 되는 서류가 미비한 것을 감사원이 지적했습니다. 직원들의 개별 성과를 고려하지 않고 전 직원에게 성과금을 나눠준 것도 문제입니다. 직원들은 이천이십이 년 시월 삼일에 한 달 기본급에 해당하는 인센티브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다시 시월 십구일 이만 팔천 페소의 인센티브를 다시 받았습니다. 관광부는 모든 것에 대한 근거가 있다고 주장하지만 감사원은 이들이 업무 실적, 제안, 고안, 혁신 등 인센티브에 걸맞는 어떤 것을 한 근거가 없다고 지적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잠보앙가 델 노르테에서 독성이 있는 devil leaf crab을 먹고 한 명이 사망하고 일곱 명이 병원에 입원했습니다. 피해자 중 한 명이 이 crab을 가져왔는데 이제껏 처음 본 것이었습니다. 이것을 코코넛 우유와 함께 요리했습니다. 이것을 먹고 통증이 시작되었습니다. 호흡곤란으로 결국 한 명이 사망했습니다. 병원에 갔던 일곱 명은 안정을 되찾았습니다. 전문가들은 devil leaf crab의 독성을 경고하고 먹지 말기를 경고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봉봉 마르코스 주니어 대통령은 돈세탁방지법과 테러기금법 관련한 새로운 전략을 모든 정부기구들이 차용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는 실제적이고 긍정적인 조치를 실패한 국가라는 의미의 회색 리스트에서 필리핀이 빠져나오기 위한 조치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고등교육위원회는 간호학교에서 선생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단기 석사 프로그램을 시작한다고 밝혔습니다. 실력 있는 교사들이 석사학위를 취득하여 강사 자격을 갖추도록 하는 조치입니다. 간호학과 강사를 확보하여 간호사 프로그램을 확장한다는 계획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최근 논란인 관광부 슬로건에 대해서 상원의원 리토 라피드는 새로운 슬로건으로 와우, 더 재미있습니다. 사랑, 필리핀을 건의했습니다. 기존의 슬로건에 더 먹고 싶어요 효과를 입힌 것이란 설명입니다. 기존의 슬로건들이 Wow Philippine, It's more fun in the Philippines, 그리고 새 슬로건이 Love the Philippines인 것을 고려했습니다. 그래서 만든 것이 Wow It's more fun Love the Philippines이라고 라피드 상원의원은 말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수요일 마닐라 체감 온도가 삼십칠 도까지 올랐다고 기상청이 밝혔습니다. 뚜게가리오 시티는 삼십육 점 사 도, 클락 삼십육 점 일 도, 카비테, 다구판, 아파리 등은 삼십육 도를 기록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기상청은 이천이십사 년은 가장 더운 여름으로 기록될 가능성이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엘니뇨의 영향입니다. 건강에 문제가 있는 사람들은 특별히 건강에 유의해야 한다고 경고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Maharlika 투자 펀드에 대한 필리핀 국민들의 의견이 갈리는 것으로 에스더블유에스 설문조사 결과입니다. 오십일 퍼센트가 이익이 거의 없거나 있어도 아주 적을 것이라고 대답했습니다. 삼십칠 퍼센트가 아주 적을 것이다. 십사 퍼센트는 거의 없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사십육 퍼센트는 이익이 있을 것이라고 응답했습니다. 이십 퍼센트 국민들은 Maharlika 펀드에 대해서 부분적이거나 충분한 지식을 갖고 있었습니다. 사십칠 퍼센트는 정보나 지식이 거의 없다고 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동맹국들이 초대를 받아 수빅만을 방문할 경우는 항만 비용을 면제하기로 했습니다. 지역의 파트너십을 강화하고 협력을 촉진하기 위한 조치라고 했습니다.
오늘의 따갈록 한마디.
Gusto ko pang kumain. Gusto ko pang kumain. Let's repeat it again. Gusto ko pang kumain. Gusto ko pang kumain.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야고보서 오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네, 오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필리핀 뉴스룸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욱 좋은 뉴스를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